범위가 넓어서 아주 좋은 총탄입니다. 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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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. 어이, 미쳤나, 와일로. 보셨죠, 이거? 싸버그. 땅 없는 데로 떨어져갖고 사람을 그대로 즉사시키는 미친 버그. 에바지. 미래가 없어. 젊은 투수. 먹어, 먹어, 먹어. 에스컬레이터 없는데 왜 내려? 보셨습니까? 에스컬레이터 없는데 에스컬레이터 타는 거 보셨습니까, 방금? 왜 아무도 안 봄? 이거는 클립으로 남겨야 돼. 에스컬레이터가 없는데 에스컬레이터를 내려와서 낭떠러지에 떨어져가지고 불구덩이에 떨어짐. 오, 분홍먼지가 하늘에 가 있네, 지금. 어휴.